예담아, 예담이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왕송 와서, 왕송호수 와가지고 쥐포 먹고 있어요. 아이고, 예담이 웃고 있네. 아유, 아이고, 맛있어. 아니면 예담이가 이뻐서 웃는 거야? 아유, 잘 먹네, 우리 예담이. 가족끼리 쥐포 하나 갖고 잘 먹고 있구만. 음. 음, 예담이 엄청 예쁘네. 야, 예쁘네. 음? 잘 씹혀. 예담이 잘 씹혀. 음. <laughs> 음.
드디어 씹었다. 드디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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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 좋아하나 봐.
음.
자기 얼굴 보면서 예쁘면서 웃어.
드디어 씹었어요.
아유, 아유, 웃어요. 음. 음. 아이고, 맛있게 잘 먹네. 그다음에 엄마가 쥐포 사주니까 좋아요. 엄마 좋아요? 엄마, 엄마, 엄마 어디 있어?
나,
엄마 어디 있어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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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저기 있어.
있어.
아이고, 아빠 어디 있어? 아이고, 잘하네. 엄마 거기 있어? 엄마 거기 있어? 아, 예쁘다. 아이, 아우, 그다음에 화면빨 잘 봤네. 아이고, 또 쥐포 먹어요?
빨리 보내.
아이고, 딱딱할 텐데 잘, 잘 먹네.
저거 통해서 이제 이빨 씹는 법 배우겠어.
어.
오징어보다 이게 낫겠다. 오징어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. 오빠 먹어, 나 많이 먹어. 끝.
아유, 잘 먹는다.
잘 안 돼.
응, 그래도 많이 찢었어.
잘 안 돼, 예담아, 그렇게. 이, 이빨로 해야 돼. 잘 안 돼?
음, 그래도 많이 찢었어. 우와.
응, 그래도 맛있으니까 먹는다.
음,
<laughs> 챗!
음, <laughs> 음.
생애 첫 쥐포.
안 먹는데, 안 먹는데.
안 먹어?
음.
엄마 해줄까? 응, 엄마 해줄게.
아이고, 잘 먹는다. 엄마가 해줬네.
맛있지.
이렇게 한 번에 삼키는 거 아니야?
꼭, 꼭, 꼭인데.
응.
다 먹어. 그냥 한 입에 다 먹으라고 해.
아니, 이거 다 삼켜도 되는 거야?
안 삼켜, 얘. 얘 목구멍 못 삼켜, 얘.
아, 아. 음, 음. 아이고, 음.
한 입에 다 넣으면 되겠어. 목, 그러면 입에서 녹, 녹잖아.
생애 첫 쥐포 맛이야? 음, 잘 먹네. 나는 예담이가 못 씹을 줄 알았는데, 잘 먹네요.
아, 예담이 이 다 났는데 왜.
음, 음.
씹는, 다 씹는 법을,
아이고, 만족한, 얼, 어, 만족한 얼굴이야.
씹는 법을 몰라서 그렇지.
잘 씹네.
씹어.
씹을 줄도 알고, 우리 예담이. 아이고, 예뻐.
응. 이게 물티슈를 닦아줘야지.
음, 음.
물티슈 넣었는데?
마무리 마지막이야? 아이고, 음, 음.